뉴 파니갈레 V2S 신차 발표회 사회를 맡은 오정연입니다.
17kg 감량한 두카티 뉴 파니갈레 V2S가 공개됐습니다. 기존 엔진을 개선해 일상 영역에서도 퍼포먼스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이라는데요. 뉴 파니갈레 V2S의 새로운 890cc 심장은 이전 모델의 슈퍼콰드로 엔진보다 9.5kg 가볍다고 합니다. 또한 효율적인 모노코크 섀시와 올린즈 서스펜션 등으로 17kg이나 더 가벼워진 176kg의 무게로 경쾌한 주행감을 맛볼 수 있다고 하네요. 1750rpm에서 120마력의 힘을 발휘하고요. 브렘보 M50 모노블럭 캘리퍼 브레이크가 적용됐습니다. 6축 관성 측정 장치를 기반으로 ABS 코너링, ducati 트랙션컨트롤, ducati 윌리컨트롤, 엔진 브레이크 컨트롤 등 파니갈레 V4에 적용된 전자장비들이 적용됐고 퀵시프트 2.0도 기본 적용됐습니다. 2,990만원이라고 하네요. 한국은 아시아에서 매우 중요한 시장이라 두카티모터홀딩스의 프란체스코밀리샤 부사장이 이 자리에 직접 참석을 했네요.
In Thailand, but I'm very happy to stay with you today here in Seoul.